오빠!
응.
나 이거 쏟았어.
뭐 어, 어떻게 안 다쳤어? 안 다쳤으면 됐어. 어? 오빠 닦을게.
오빠 자꾸 사고 쳐서 미안해.
아이, 오늘만인가?
베란다로 나가. <laughs>
귀여워. 옷을 또 이렇게 귀여운 걸 입었어?
이거? 어디까지 와? 다시 해봐.
오빠 이거 어, 여기는 여기는 좀 아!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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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쪼이려고.
레고팔이야? 이거 뭐 빠져?
<laughs> 더 쪼일라 그랬지, 쪼일라.
귀여워. 옷을 귀여운 거 입었어?
까?
어.
내 옷 좀 그만 입어.
그러니까 진짜 옷이 좋아서. <laughs> 유나 칭찬한 게 아니라 옷을 이렇게 귀여운 거 입었어?
이거?
나 줄 거야?
아, 다른 집도 다 그러나? 아, 옷은 그렇다 쳐. 근데 양말은 내 거 하면 안 되는. 조만간 내 팬티도 뺏어서 입을 판이야, 아주. <laughs> 오빠 좀 기다렸다 그거 다 되면 꺼내줘.
이 상처는 뭐죠?
아, 요거는 여기 보이시지요? 이천이십이 년 행진 냉삼에서 한 방. <laughs> 이거 진짜 냉삼에서 맞은 거잖아요.